안녕 아가새, 갓세븐 제이비입니다. 네, 저희가 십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그동안 저희를 계속해서 응원해주셔서 정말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사실 십 주년도 더 잘 챙기고 싶었는데 그때 당시 때 최선으로 할 수 있는 게 편지였던 것 같아서 편지로, 어, 선물을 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더 좋게, 어, 앨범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를 계속 기다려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갓세븐과 아가새는 영원히 함께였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해 아가새.
아가새 안녕. 저희 갓세븐 이제 십일 주년이네요. 시간이 진짜 참 너무 빠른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곧 컴백하는데 아, 이번 컴백 때 저희 자주 만나고 좋은 추억들 만들자. 네, 그럼 곧 봐요, 여러분. 안녕. 사랑해, 아가새들.
안녕하세요, 잭슨입니다. 십일 주년 시간 진짜 많이 빨라요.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어요. 사람들 그렇죠? 뭐 행복한 시간은 더 빨리 간다고 그렇게 됐네요. 지금 아가새 분들도 삼십 넘어서 또 이십이 주년 때는 또 사십 함께 보내고 오십 함께 보내고 늘 우리 팬분들, 어, 행복했으면 좋겠고 직장에서도 행복한 삶이 행복한 사회생활 했으면 좋겠고 너무 힘들지 말고 부정적인 일 있어도 슬픈 일 있어도 최대한 좋게 좋게 생각하고 행복하든 슬프든 그게 하루야. 그 자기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다 바뀔 수 있습니다. 네, 너무 잔소리 한 것 같아서 해피 십일 주년.
안녕, 아가새. 진영이에요. 우리가 벌써 십일 주년입니다. 어, 너무 행복하고 이런 행복을 느끼게 해준 우리 아가새한테 고맙다는 얘기 꼭 하고 싶었어. 이번에 우리 자주 볼 텐데 그 시간들 소중하게 보내자. 사랑합니다.
안녕 아가새, 저 영재입니다. 네, 갓세븐과 아가새 벌써 십일 주년이래요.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늘 함께하고 우리 멋진 모습으로 또 곧 만났으면 좋겠어요. 아가새가 빨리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찾아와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가새 진짜 사랑해요.
아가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뱀뱀입니다. 네, 벌써 십일 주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네요. 일단 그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십 대부터 이십 대 내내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추억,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이 모든 순간을 나눌 수 있다는 게 되게 특별한 시간 그리고 특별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같은 저의 모습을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의 갓세븐도 이게 키웠기 때문에 계속 사랑하는 음악 그리고 좋아하는 무대를 계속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멤버들 그리고 우리 아가새 여러분들, 네, 앞으로도 함께 같이 계속 하는 걸로 약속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가새 저 유겸입니다. 잘 지내죠? 여러분들과 함께한 시간이 벌써 십일 주년이 됐는데, 아, 네, 나이가 점점 먹어갑니다. <laughs> 근데 같이 나이 먹는 거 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, 어, 많은 좋은 추억들 만들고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. 항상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아가새 사랑해.